지금 뭐 가상화폐 코인 이런 거 난리잖아요.
네.
네. 저 잘 모르거든요.
음.
근데 뭐 비트코인이나 뭐 유명한 것들이 있잖아요.
음. 음.
그 중에 또 도지코인이란 종목이 있더라고요.
몰라, 코인이 뭐 종류가 엄청 많대요.
네.
뭐 가상화폐.
도지코인 이 말 딱 들었을 때 어때요? 좋나요? 나쁜가요?
우리 할머니가 지금 확 그게 하시는 게 여기서 확 뜨겁게 하시는 게 하지 말거라 그래요. 지금.
음,
음. 이걸 해서 좋을 수도 있고 내가 확 뜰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음? 그런 것들도 있겠지만 이런 사람들이 지금 먹고 살기 힘들어가지고 이게 힘든, 힘드니까 지금 이런 데다가 의지하고 돈 벌 수 있는 게 지금 한계적인 게 오잖아. 왜냐면 직장에서도 뭐 감축, 뭐 연봉 감축이라든지 그다음에 어 퇴사해가지고 인원 감축해가지고 막 내려온다든지 이런 게 많- 많아서 주식이나 앉아서 돈 버는 걸로 뭐 코인이라든지 이런 거로 의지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런 영상 찍지 말라 그러시네 할머니가 지금 딱 어, 어.
그래요?
원래 무당들은 어, 뭐가 좋으니까 이거 투자하세요 저거 투자하세요 하는 게 아니에요. 어, 원래 손님들 들어왔을 때 길흉화복을 점친다 그러잖아. 나쁜 일, 나, 앞으로 안 좋은 일들, 음, 내가 다, 뭐, 사람 미래를 모르니까 그런 거 막아주려고 하는 거지. 주식 가지고 뭐 대박 나세요 이렇게 해서 영상 찍는 건 아니거든 사실은.
음,
어, 아닌 건 아니라고 지금 우리 할머니가 지금 정확하게 딱 말씀을 하셔. 어, 그런 거에 현혹되지도 말고 보지도 말고 귀 닫고 눈 닫고 어, 다 하시라고 지금 딱 그러시네.
음,
아닌 건 아니시다라고 그러시네.
음, 음.
어, 그런 영상을 찍지 맙시다. 응, 응,
그럼 이제 가상화폐 이런 자체가 그런 투자 자체가 좋지 않다는 거죠?
응, 응. 그쵸. 먹고 살기 힘드니까 지금 그런 것들이 나온다고 지금 할머니가 그러셔. 열심히 일해가지고 돈을 벌어야 되는데 나라의 시국이 지금 그렇게 받쳐주질 않으니까. 그리고 어, 제가 받기로는 오히려 사십, 오십 대들보다 젊은 층에서 더 많이 해요.
아, 맞습니다.
지금.
맞습니다.
주식이라든지 화폐. 왜냐면은 돈은 경제는 올라가죠. 어, 이 경, 물가는 올라가죠. 돈 버는 거는 한계가 있죠. 월급이 그렇다고 해서 뭐 물가가 올라가면 그 올라가나? 그러지 않거든. 응? 일당직들은 뭐, 뭐, 뭐 하루 일당이 막 올랐다, 막 뭐 그거, 그, 그거 있잖아. 근로기준법인가 뭔가 있어가지고 올랐다라고 하지만 사람들은 지금 돈 벌기가 너무 힘들고 일자리가 많이 청년 실업 더 심해졌잖아요, 지금. 그래서 법당에 들어오시는 분들 돈 때문에 늘 난리야. 근데 어, 주식 가지고 이제 들어오시는 분, 코인 가지고 들어오시는 분들 하는데 미안한 얘기지만 그건 점사 안 본다고 얘기해.
음,
오늘도 아까 전에 전화점사로 어떤 젊은 분이, 남자분이 말씀을 하시는데 미안하지만 난 점사 안 본다. 그렇게는 안 본다. 근데 이제 뭐 약간의 팁은 드리지. 위험할 수 있으니까 그냥 미리 이렇게 하셔라. 어, 몇 월 몇 월이 조금 위험하다라고는 말씀드리지만 뭐 도지코인이고 비트코인이고 뭔 코인이고 어 나는 관심도 없고 솔직히. 음, 음, 그니까 좀 안타까운 마음이야.
음,
얼마나 힘이 들면 거기다가 의존을 해서 몰빵을 해가지고 내가 인생 역전 한 방을 어, 할까. 왜냐? 그게 현실적으로 주변에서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
음.
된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걸 보고 배가 아프고, 응? 하고 싶으니까 그러는 건데, 어, 그것도 운때가 맞아야 되는 거고, 넣었다 뺐다도 잘 해야 되는 거고. 음. 근데 주식은 다 도박이에요. 코인 가상화폐. 그리고 가상화폐가 내가 보기에는 현실적으로 그렇게 적절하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 음.